But that strategy has its own risk. 하지만요, 그 전략은 strategy 전략이에요. 자, 어떤 전략이었죠? 바로 이렇게 이불을 온몸을 감싸고 숨구멍만 만들어 놓는 이러한 전략이죠. 자, 하지만 근데 그 전략은요, 그 나름의 리스크를 가지고 있었대요. 위험을 가지고 있었대요. Roderick got into my room today and I had to spend the morning trying to wash the taste of a dirty sock out of my mouth. 로드릭 형이요, 오늘 제 방으로 들어왔어요. 그리고 저는요, 아침 시간을 그 내 입에 더러운 양말의 맛을 씻는데 보내야만 했어요. 자, had to는 뭐뭐 해야만 했다 이고요. 숙어 나왔죠. spend 시간 ing, 이 시간을 ing 하면서 보내다라는 뜻이죠. 자, 그래서 형이 이렇게 양말을 갖고 동생에게 장난을 치고 있죠. 자, 이 부분 다시 보면 하지만 그 전략은요, 그 나름의 위험이 있었어요. 로드릭 형이 오늘 제 방에 들어왔고요. 그래서 저는 아침 시간을 제 입에 더러운 양말의 맛을 씻는데 보내야만 했습니다. 다음, Sunday, 일요일. Today was my deadline for finishing the first three chapters of Charlotte's Web. 오늘은요, 제 마감 기한이었어요. 어떠한 마감 기한이었냐면 샬롯의 거미줄의 첫 세 챕터를 끝마치는 것에 대한 제 마감 기한이었습니다. When Mom found out I wasn't done yet, she said we were gonna sit down at the kitchen table until I was finished. 엄마가요, found out, 알게 되다 라는 뜻이죠. 알게 되다. 엄마가 알게 되셨을 때 뭐를 제가요, 아직요, 끝마치지 못했다라는 걸 알게 되셨을 때 그녀는 말했어요. 엄마는 말씀하셨어요. 우리가요, 주방 테이블에 앉을 거래요. Be going to 뭐 할 예정이다. 앉을 거래요. 뭐 할 때까지요? 제가요, 끝마쳐질 때까지요. Reading is Fun Club 혼자 주인공만 혼자 남아서 엄마와 이제 독서를 진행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의 페이지에서는요, 이 주인공이 기한 준수 실패와 그리고 엄마의 강제적인 학습 태도가 재미있게 묘사된 장면을 공부했습니다.